어, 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, 수익 지킴이 한프입니다. 자, 오늘 또 뱅크웨어 글로벌을 빠르게 볼 건데, 자, 뱅크웨어 글로벌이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간 뒤로 주가가 밀렸었죠. 네, 지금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한 상황인데, 어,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, 걱정할 수밖에 없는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또 이 뱅크웨어 글로벌을 안 좋게 볼 수가 없는 이유가 이 뱅크웨어 글로벌이 어떤 주입니까? 네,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아니겠습니까? 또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좋은 소식들을 들려오고 있고, 우리나라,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관심도가 높은 네, 그런 주제죠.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, 관련주들이 또 이 다날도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 이어져 갔고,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전반적으로 또 좋은 상승세를 네, 보여왔었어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또 뱅크웨어 글로벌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최근에 또 구월 이일이었죠. 이 네이버 클라우드와 에스티오 관련 블록체인 플랫폼 구축 사업을 네, 같이 시작한다고 이렇게 밝혔고, 지금 뱅크웨어 글로벌도 이제 발빠르게 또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또 이제 뱅크웨어 글로벌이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뭐 악재가 있어서 하락한 게 아니에요. 또 차트를 우리가 보게 되자면, 자, 이 뱅크웨어 글로벌이 하락했던 이 구간 있잖아요. 이 구간이 그 전에 쌓여있던 굉장히 많은 매물이 몰려있던 매물대, 즉 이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눌린 겁니다. 뭐 악재가 있어서 하락이 나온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하고 있어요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 이제 돌파를 시, 시도를 했고, 이제 여러 번 다시금 이 돌파하기 위해서 네, 주가는 움직일 겁니다. 그래서 매물이 소화되면서 결국에는 이 주가가 네, 뚫어줄 거예요. 네, 그래서 우리는 이제 뱅크웨어 글로벌 앞으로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. 이 뱅크웨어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뭐 오래 끌고 가기보다는 주가가 계속 이제 이 매물대 구간을 뚫어주기 위해서 계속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때 우리는 이 구간을 어, 하락할 때 매수하고 상승할 때 매도하는 이 구간을 반복을 잡, 잡으면서, 네, 반복적으로 잡으면서 우리는 이 수익을 네, 극대화해 나갈 거다. 네, 이게 이 외인의 매매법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이 외인들이 손해보는 장사는 하지 않죠. 네, 손해 안 보잖아요. 네. 근데 어떤 종목이든까지 어떤 종목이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와줘야 되고, 이제 외인들의 이제 많은 물량을 확보해야겠죠. 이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 와야겠죠. 네, 그래서 이 매물대에서 계속 부딪히면서 그럼 이제 개인들이 또 하락할까봐 겁내서 이제 매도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그 하락 나왔을 때 그 매도 물량을 이 외인과 이 기관들이 네, 받아 먹으면서 지금 주-, 물량을 모아가면서 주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즉 이 뜻은요, 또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박스권 안에서의 또 매집이라고도 보면 됩니다. 지금 하나의 굉장히 큰 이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, 이 구간에서 이 뱅크웨어 글로벌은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 주가를 형성하고 있고, 또 이제 변동폭을 또 보시게 되자면은 상단과 하단을 봤을 때 변동폭이 굉장히 큽니다. 네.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변동폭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뱅크웨어 글로벌만큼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도 많지 않다는 겁니다. 우리가 평단만 잘 잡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. 그러면 또 매수 자리가 오겠죠. 그럼 우리가 최대 이 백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, 이렇게 좋게 생각하면 됩니다. 일단 뭐 지금 당장은 이 뱅크웨어가, 뱅크웨어가 뭐 빠지더라도 크게 빠질 것 같진 않아요. 네, 그래서 뭐 추가적인 뭐 말도 안 되는 하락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, 이제 우리는 이 저점 타점을 잘 잡아서 이제 우리는 이제 매도 타점을 기다리면 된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 매도 신호, 이 매도 타점 또 제가 알려드릴 거고, 또 앞으로 이 뱅크웨어글로벌 제가 어, 지속적으로 다뤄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매수 시그널과 이 매도 신호 어, 잘 받아가시면서 네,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자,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뱅크웨어는 앞으로 굉장히 어, 이 박스 안에서 굉장히 변동성을 크게 가지고 움직일 거다. 우리는 이 가운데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매집의 형태를 띄울 때 우리는 하락할 때 매수하고 하락할 때 매도하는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 드리냐, 어, 외인들의 이 수급 형태와 그리고 외인들 평단 이런 거를 제가 실시간으로 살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 나갈 겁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 어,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이제 많은 시스템들 제가 어, 적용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네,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고요. 네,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. 너는 왜 항상 상승할 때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래? 아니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냐? 예, 미친 거 아니냐 물어보시는데, 어, 여러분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네, 읽고 네, 분석을 하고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드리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네, 저의 이러한 노력이 이 누군가에게는 바로 이 기회로 네, 작용을 하거든요. 네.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찰나의 순간들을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 분명히 길이 있어요. 네, 그 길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에게 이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. 또 이러한 또 뱅크웨어글로벌 같이 이 박스권에서 네, 어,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주가를 형성하는 이러한 종목들은 네, 변동성이 크게 마련이죠. 저는 그 가운데서 늘 저점과 이 고점을 기다리고 있어요. 이 저점과 고점의 순간 여러분들과 이 수익을 수익의 순간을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 어, 남들이 한번 매수해서 오래 끌고 가서 그 수익에 만족할 때 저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그들의 최소 두 배, 어, 네 배 이상의 수익성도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또 이 매수매도 타점들 신호를 늘, 느끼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. 네, 그 타점을 못 봤어요. 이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제는 제가 또 결심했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. 이 중요한 매수매도 타점, 네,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방에서만 보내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손 안으로 네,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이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냐? 네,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네, 공일공 이이육오에 어, 구이칠칠로 뱅크웨어 글로벌의 뱅크라고 네, 문자 보내주시면은 네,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네, 이 구독자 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어, 매수매도 타점들 네, 보내드릴 거고요. 또 이제 어, 오늘만 봐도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. 네, 이 종목들의 이 매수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네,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? 어, 장 시작 전에 어, 단체 문자로 이 매수매도 타점들 네, 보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하게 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또 제가 도와드리고, 도와드리고 있고, 네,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다 이 무료로 네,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이 점 네, 꼭 알아주시길 네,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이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또 보여드리자면, 자, 이렇게 매수, 매수 타점 나오고 있어요. 동일스틸럭스, 예, 최근에 어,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이죠. 이 종목 통해서 굉장히 많이 수익을 네, 보았었고, 그리고 뭐 이 케이에스피, 이 동일, 동일 스틸럭스 이제 같은 이제 조선 기자재 관련주고, 네, 또 이제 이렇게 뭐 엔캠, 그리고 이 이수페타시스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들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, 이 타점을 통해서 이 수익을 네, 받아가고 계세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저와 같이 이렇게 수익 어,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이 점 네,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고요. 네. 그리고 어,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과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누리실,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네, 가져왔습니다. 또 잠깐 또 빠르게 살펴보자면 어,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이 항목이 있죠. 여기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네, 환프로를 위한 구독자 위한 무료 혜택, 네, 구독자 방 입장 가능하시고요. 여기서는 원래 이 매수 매도 타점도 드렸지만은 이제는 여기서는 네, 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교육을 진행을 하냐, 이 차트와 이 지표를 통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들, 그리고 이 수급과 뭐 대차잔고, 신용잔고 이런 또 여러 공시를 통해서 이제 매매하는 방법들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시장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이 분석을 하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정말로 네, 극대화될 수 있어요. 네, 이러한 부분들 제가 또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고 있, 있고요. 또 이제 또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리는데 승률은 이 꾸준하게 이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, 유지 중인 점 여러분들께서 이 점 네, 꼭 알아주시길 네, 바라겠, 바라겠습니다. 네. 아시겠죠? 어, 또 이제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. 또 핵심 산업 대장주를 네, 선별해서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 네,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네, 다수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아까 거기서 또 이용하고 싶으신 서비스 분명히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. 네, 여기서 어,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. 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서 어, 둘러보시고 여러 가지 선택 가능하시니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또 이 모든 혜택들 어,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서, 이제 성함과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어, 성함은 꼭 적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매도 타점 드려야 되니까 네, 필수적으로 네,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절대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, 이 점 네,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이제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또 종목명을 네, 적어주세요. 또 이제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네, 영상 제작에 네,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이 여러분들께서 이제 혹시나 예, 손해보고 계신 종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 종목들의 이름과 그리고 이 평단과 어, 비, 비중 말씀해 주시면은 또 이제 지금 이제 현, 현금 운영할 수 있는 그 자금들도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어떻게 물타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또 자세하게 또 알려드릴 거니까 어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께서 어, 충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네, 도와드릴 겁니다. 뭐 백 퍼센트 뭐 복구시켜 주겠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. 네. 차근차근 차근차근 복구하다 보면은 언젠가 여러분들 어, 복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여러분들이 어, 차근차근 복구시킬 수 있도록 제가 천천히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급한, 급하면 체합니다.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매매를 또 신중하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또 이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또 이 모든 게 제가 다 이 무료로 네, 제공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이 점 알아주셨으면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세요. 너 이렇게 어, 무료로 제공하면 너한테 남는 게 있냐? 어, 제가 이 일 자체를 어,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네, 절대 아닙니다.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나서는 거를 또 굉장히 좋아했고, 네, 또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굉장히 보람을 느끼면서 뭐 지금껏 살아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제 대학생 때부터 네, 자원봉사를 네, 시작을 했어요. 여기 자원봉사하면서 어, 느끼는 게 정말 많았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 이렇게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. 근데 이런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네, 이걸 보고 제가 정말로 많은 걸 배웠고 깨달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또 주식으로 돈을 잘 벌게 되고 나서부터 또 이러한 사람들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 수익의 일부분을 네, 기부를 네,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고, 또 자원봉사도 네, 꾸준하게 하고 있으며, 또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, 이 매도 타점 드리는 일도 제가 또 하고 있잖아요. 네, 이렇게 하면서 이 느끼는 게 정말 많고 또 하루하루가 굉장히 또 보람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매수 매도 타점들 받아가시면서 네, 수익 이제 받아보시면서 네, 감사하다고 이제 칭-, 그리고 이제 고맙다고 또 매매 잘한다고 칭찬해 주실 때마다 또 이것만큼 또 여러분들 또 기쁜 게 또 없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여러분들 또 이런 말 있잖아요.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. 네, 제가 바로 그 고래인가 봅니다. 여러분들이 칭찬해 주시면은 아, 또 그만큼 또 기쁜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께서 칭찬해 주신 만큼 저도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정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 신호에 맞춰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네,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어, 네, 갑자기 또 목이 또 안 좋네요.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어, 일단 제 영상 또 시-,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어, 뱅크웨어 글로벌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종목들 통해서 네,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 네, 공일공 이이육오에 구이칠칠로 뱅크웨어 글로벌에 뱅크웨어 글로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겠고요. 또 그리고 어, 또 하나 또 마치기 전에 이 구독과 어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네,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수익 대박 나실 거고, 네, 건강하실 거고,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될 거라고 네, 확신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여러분들 오늘 어, 뱅크웨어 글로벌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. 네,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네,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네, 오늘의 영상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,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